자, 첫 번째 문제 1번 문제니까 탄젠트 3분의 10파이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딱 변환을 해서 탄젠트 3분의 파이라는 거를 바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루트 3이다 라고 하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으면 되는 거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로그 3의 18 빼기 로그 3의 2니까 로그에서 빼기는 진수의 나눗셈이라서 그대로 계산해주면 로그 3의 9가 될 거야. 그럼 로그 3의 9니까 이거는 그냥 계산하면 2. 그래서 요게 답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3번. 자, 여기까지 보게 되면은 이거를 미분을 하는 거니까 이거를 미분해주면 3x제곱 더하기 3일 겁니다. 거기에 그냥 널 넣는 거야. x에다가 1을 넣는 거니까 3 더하기 3, 즉 뭐가 되는 거냐면 6이 돼서 답은 3번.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는 거야. 여기까지 문항이 몇 점짜리냐면 2점짜리야. 그래서 이 2점짜리 푸는데 얼마나 걸리면 된다? 30초 안에 끝나면 됩니다. 30초 안에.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4번 문제인데 함수 fx라는 그래프가 나왔는데 이렇게 그래프 던져주고 이렇게 써. 0에서 좌극한, 1에서 우극한. 0에서 좌극한이라는 거는 0보다 작은 쪽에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0에서 좌극한 보게 되면 그래프가 이쪽으로 오지. 그래서 이거의 극한값은 2. 1에서 우극한은 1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1. 그래서 2 곱하기 1이니까 답은 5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부등식인데 지수부등식이지. 그럼 지수부등식이니까 밑을 통일하세요. 그래서 얘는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입니다. 그러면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인데 밑이 0하고 1 사이네? 그러면 부호는 반대로. 그래서 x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따라서 x는 5 이하. 그러면 자연수 x의 개수는 1부터 5까지니까 답은 2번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자, 6번 문제를 보면 수열 AN, BN이 나와 있고 시그마 요렇게, 시그마 요렇게. 그래서 5하고 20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럼 이거를 계산하는데 시그마는 어차피 따로따로 계산이 가능한데 어떨 때? 더하기 빼기일 때만. 그래서 얘네들은 따로따로 다 쪼갤 거야. 그래서 얘는 5, 얘는 40. 그 다음에 1이 10번이기 때문에 빼기 10. 그러면 계산해주면 얼마냐? 35가 정답이기 때문에 답은 3번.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음 문제. 자, fx가 나와 있는데 평균 변화율이야. 평균 변화율이라는 말 다시 얘기하면 뭐냐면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그래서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식을 써서 나타내주면 k 빼기 0분의 fk 빼기 f0인데 이게 10이 되는 거야. 그러면 f0이나 0이나 얘네들은 다 뭐냐면 0이야. 그래서 넘겨주면 k분의 k3제곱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k는 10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고, k가 양수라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에 n은 0이 어차피 아니거든. 그래서 나눠줘도 상관은 없어. 그래서 나누어 주면 답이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고, 그러면 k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12가 0이 되니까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k 플러스 4, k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서 최종적인 답은 k는 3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양수 k의 값은 얼마다? 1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야. 자, 8번 문제인데 1이 아닌 양수라는 말이 나와 있고 로그가 나와 있어. 그럼 이렇게 나와 있으면 밑변환 공식을 쓰라는 거거든. 자, 밑변환 공식을 쓰니까 얘는 로그 2분의 로그 3, 여기는 로그 a분의 로그 4. 그러면 얘가 2 로그 2니까 이렇게 해서 약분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게 2분의 1이니까 자, 계산 싹 해서 날려버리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로그 a의 3은 뭐다? 4분의 1. 그러면 문제는 얘하고 n은 서로 무슨 관계냐면 역수 관계이기 때문에 역수 관계니까 분자와 분모를 어떻게 하냐면 서로 뒤집어 주는 거야. 최종적으로 원하는 답은 로그 3의 a는 4. 그래서 문제 원하는 답은 몇 번이냐면 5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닫힌 구간 1에서 3, 그 다음에 지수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지수함수의 밑을 보면 뭐냐면 1보다 작아. 그러면 1보다 작기 때문에 이 함수의 최대값이라는 건 어떨 때냐면 이게 최소가 되면 될수록, 그러니까 지수가 최소가 되면 될수록 함수적인 최대값은 그때 갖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얘가 최대값이냐? 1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넣어버리면 2분의 1에 1-a에 더하기 1은 5. 그러면 2분의 1에 1-a는 4가 되고, 그래서 1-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냐면 3. 다음은 fx가 이렇게 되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최소값이잖아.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3에서. 그러니까 이때는 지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최소값을 갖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3을 넣어주면 2분의 1의 0제곱 더하기 1이야. 그러면 2분의 1의 0제곱이니까 1이 돼서 1 더하기 1이니까 계산해주면 2가 되지. 그래서 그 해당하는 답은 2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돼요. 다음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좌표 평면 위에 점 몇 콤마 몇이 나와 있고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게. 그래서 요거의 값을 구하래 라고 이야기해주면 일단은 이거는 변형이 먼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를 변형을 해주면 뭐냐면 코사인 세타야. 거기서 다시 어떻게 하냐면 사인 세타를 빼는 거를 문제에서 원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는 너희들이 풀 때 좀 공식 하나를 살펴보면 동경을 나타내는 xy라는 점이 이렇게 있으면 코사인 세타라는 거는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r분의 x라고 잡을 거고 사인 세타라고 표현하는 거는 어떻게 잡을 거냐면 r분의 y라고 잡을 건데 이 r이라고 말하는 거는 뭐냐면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인데 0보다 큰 거에 대해서만 다룰 거야. 이게 가장 기본적인 맥락이에요. 그래서 4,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다가 넣어서 r을 계산해주면 뭐가 나오냐면 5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나오냐면 5분의 4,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넣어주니까 5분의 4에서 마이너스 5분의 3을 빼는 거잖아. 그래서 계산은 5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11번 문제로 넘어가 보면 두 상수 AB에 대하여 함수 fx는 이렇게 되고 주기가 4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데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 단 a는 0보다 크다 라고 나와 있어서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주기를 구하는 공식은 여기 있는 절대값, 그러니까 x의 계수의 절대값분의 2파이를 해주면 그게 주기입니다. 근데 a가 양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a분의 파이에다가 그냥 2파이를 해주는데 이게 그러면 뭐냐면 2a잖아. 이게 그래서 4. 그러면 a는 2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고, 자, 코사인은 최소값이 언제냐면 이게 제일 작아질 텐데 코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붙어있는 값은 무시해버리고 이 앞에 x가 뭐가 붙어있든 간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이 폭이 조절이 되는 거지 위아래 진동이 조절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얘의 최소값은 어떨 때냐면 마이너스 1인데 거기에 뭐가 만나는 거냐면 4가 만나는 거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4에다가 b가 들어가서 이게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3이 나오잖아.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니까 요게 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주기 구하는 공식, 최소값 구하는 공식을 같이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12번 문제로 가면 함수 fx가 이렇게 나와 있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그럼 미분이 가능한 거니까 플러스 뭘 생각한다? 연속. 그러면 1이라는 구간에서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1을 넣었을 때 값이 서로 같아야 되고 각각 미분을 해서 거기다가 1을 넣은 값도 같아야 돼. 그게 미분 가능하다는 말의 의미야. 그러면 1을 넣어주면 1 마이너스 a 더하기 2b는 마이너스 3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이거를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고 1에서 나눠지는 거니까 1을 넣어서 비교해보면 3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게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a는 6이 되는 거고 이 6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b의 값이라고 하는 값이 2로 나오게 되는 거야. 그럼 문제 원하는 답은 a 곱하기 b니까 최종적인 답은 12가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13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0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함수 fx가 이거를 만족을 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 자, 보통 이렇게 대소관계가 나와 있으면 극한에서는 뭘 쓰냐면 샌드위치 정리를 쓰는 거야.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를 이렇게 해서 써서 생각을 할 건데 무턱대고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유동적으로 쓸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는 건데, 여기다가 0, 0을 넣어주면 분모도 뭐로 가냐면 0으로 가고요. 분자도 0으로 가요. 0분의 0꼴이야. 그러면 0분의 0꼴의 극한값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 0이 되는 인자를 약분을 하라는 거거든. 그러면 그 약분이 되는 인자가 뭐냐면 x가 0으로 갈 때이기 때문에 x라는 게 0인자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내가 여기서 하나 f0이 0으로 간다는 극한값의 근거는 여기서 생각을 하세요. 얘를 0으로 보내도 0이고 얘도 0으로 보내면 0이야. 그래서 얘도 극한값이 0이 되는 거야. 이게 뭐다? 샌드위치 정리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 아래로 x로 나눠주면, 자, 극한이 0으로 나눠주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나오게 되는데, 얘는 어차피 0으로 가니까 상관이 없고 얘는 가던 길로 가면 돼. 5로 가고 마이너스 1로 가고. 그럼 문제가 뭐냐면 이놈인 거야. 그래서 x분의 fx에 대한 극한값을 내가 따로 구할 건데, 그거는 어디서 구하냐면 여기서 구하는 거야. x분의 fx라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를 x로 나눌 건데, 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x는 0이 아닌 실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0보다 클 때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0보다 클 때 나눠줄 때와 0보다 작아질 때 나눠주는 개념이 뭐가 바뀌냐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기 때문에 그거를 조심하면서 원래 나눠야 되는데 실제 문제를 풀 때는 그걸 굳이 나눠서 생각할 필요는 없어. 왜? 어떻게 되든 극한값은 하나로 가기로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x로 나눠보면 2분의 1 x 더하기 2, 그 다음에 x분의 fx, 그 다음에 x 더하기 2인데 0보다 클 때는 그냥 요렇게 요렇게, 0보다 작을 때는 요렇게 요렇게 된다라는 사실만 명심을 하시고, 실제로 이제 얘를 0으로 보내면, 극한값을 0으로 보내면 뭐로 가냐면 2, 얘도 뭐로 가냐면 2야. 그러니까 대수에 상관없이 그럼 얘는 극한값이 뭐로 가냐면 아, 2로 가는 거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면 2 곱하기 2 빼기 1분의 더하기 5가 돼서 4 빼기 1이니까 계산해주면 3분의 5. 그래서 답은 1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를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14번 문제를 가보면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 나와 있고 합이 SN이 나와 있어. 그리고 나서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최종적인 거는 이거를 구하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 자, 초항의 값은 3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등비수열합 구하는 공식을 써서 식을 쓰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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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다 약분. 그러면 분자는 1-r의 6제곱분의 1-r의 5제곱에 빼기 1 더하기 r의 제곱이니까 최종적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게 약분이 되는 거고, 이게 2분의 저게 AR이니까 A2니까 AR이지. 그러면 3R이 될 거야. 자, B분의 A랑 D분의 C가 같다라는 말은 요렇게 서로 곱하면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랑 요렇게랑 곱할 거야. 곱하면 3R 세제곱은 2 플러스 2R 세제곱이니까 R의 세제곱은 2가 나오게 되고, 자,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A4란 말이야. 그러니까 네 번째 항이니까 AR의 세제곱이 되는데 A가 3이고 R의 세제곱이 2라서 3 곱하기 2니까 답은 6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 4점짜리 문제지만 조금 간단하게 생각해서 우리가 원리 원칙대로 풀어주면은 쉽게 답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 15번 문제도 한번 들어가 보면 이 문제는 다항함수고 그리고 물어보는 질문이 미분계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를 이용하냐라고 하는 거냐면 미분을 이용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미분을 이용하려면 우리가 미분계수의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 요거를 풀면은 뭐냐면 얘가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 그리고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 그러면 이 말은 어차피 이 아래가 다 0으로 가는 0분의 0꼴인데 0분의 0꼴이 약분하는 개념도 들어가지만 미분의 정의로서 우리가 쓴다라는 거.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넣어서 보면은 f1이라는 게 a-2라는 걸 아는 거고 g1이라는 게 2-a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이 식을 바꾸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f1이야. 이거는 미분의 정의에 따라서 f'1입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얘도 뭐가 되냐면 g'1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게 4고 이게 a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fx 곱하기 gx를 미분하면 f'-g 그 다음에 f 곱하기 g'인데 여기다가 이제 뭘 넣는 거냐라고 하냐면 x에다가 1을 넣어주는 거야. 그럼 1을 넣어서 보면 f'1이 4니까 4 곱하기 2-a가 되는 거고 f1은 a-2에 g'1이니까 그게 a잖아. 그랬더니 이 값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풀면 8 마이너스 4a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이게 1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9는 0이 나오고 이거 바로 찾아야 돼. 답이 뭐야? 그냥 3이라는 거. 그러니까 a-3의 제곱이니까 제곱해서 0이 되는 건 0밖에 없잖아. 그래서 a-3이 0이 돼야 되는 거고 a는 뭐가 된다? 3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 거야. 1번부터 15번 문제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실제로 이 문항수의 배점을 한번 보면 1번부터 3번까지가 2점이고요. 4번부터 13번까지가 3점이고요. 14번부터 15번까지가 몇 점이냐면 4점이야. 그럼 이게 대략적으로 한번 따져보면 한 대략 한 40 몇 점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40 몇 점을 맞으면 아까 우리가 첫 번째 봤던 등급값의 기준은 몇 등급이냐면 4등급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주관식에서 말하는 3점짜리 문제들까지만 다 맞아주면 아, 내가 3등급 커트라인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만큼 1번부터 15번까지 문항은 자신의 등급의 위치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내가 최소한 상위 클래스, 그러니까 1등급이라든지 2등급을 들어가려면 여기 문제까지는 틀리는 거 없이 그리고 막히는 거 없이 곧잘 풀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문제들을 했을 때 총 20분 안에 커트라인을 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오늘 하루도 고생들 하셨습니다.